자, 이천십구 년 삼월 고일 학평 이십사 번 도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표에다가 여러분들 분홍색 하나 체크해 주시고요. 자, 선생님이 요거 어떻게 풀라 했어요? 이 첫 번째 문장 얘 볼 필요 없어요. 알겠지? 이건 그냥 이 도표를 설명할 뿐이야. 자, 그리고 일 번, 이 번에는 답이 올 확률이 조금 낮다 했어요. 상대적으로. 그러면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가도 된다라고 했어요. 쌤이. 그치? 자, 그럼 우리 오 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브라질은 보여준다. 주황색 체크해 볼게요. 브라질은 보여준다. 자, 여러분들 이 학력평가 혹은 모의고사 혹은 수능에서는 시간 관리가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빨리 정확하게 풀까 이런 어, 생각들을 하면서 아주 머리를 팽팽 굴려가면서 문제를 푸는 게 좋아요. 자, 브라질은 보여준다. 가장 높은 percentage 비율을 보여준다. 사람들의 비율을 보여준다. 그 다음 요거 어떻게 연결하죠? 주로 보는 사람들 이렇게 연결합니다. Who watch에다가 이렇게 녹색 체크하고 주로 보는 사람들. 뉴스 비디오를. 자, via라는 단어 via라고도 하고 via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중요해요. 뭐뭐를 통해서 이런 뜻이야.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뉴스 비디오를 보는, 대부분 보는 가장 많은 비율의 사람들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자, 중에서 among the five countries given, 이 주어진 다섯 개의 국가 중에서 social network가 가장 높은 비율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highest에다가 분홍색, 그 다음에 social network에다가 분홍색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럼 social network가 뭐예요? 요거다, 그쵸? 어, 요거다, 그쵸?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브라질이 요 약간 연한 부분 오십이 퍼센티지니까요. 자, 그래서 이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건 답이 아니에요. 알겠죠? 자, 브라질은 보여준다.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준다. 사람들의 in 대부분 보는 뉴스 비디오를 통해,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뉴스 비디오를 대부분 보는 가장 높은 비율의 사람들을 보여준다. 중에 다섯 개의 국가들 중에. 자, 오 번은 오케이예요. 자, 가자. 자, as for 암기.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대하여 이런 뜻입니다. 자, 사람들에 관하여. in 사람들, 주로 보는 사람들, 뉴스 비디오를 via, 요 파란색 체크하자. 통해서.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뉴스 비디오를 보는, 뉴스 영상을 보는 사람들에 관해서는, 자, 요거 다 전명구고요. 일본이 보여준다. 가장 낮은 비율을. 자, 일본이 가장 낮은 비율을 보여준다. 다섯 개의 국가들 중에. 자, 그러면 우리 소셜 네트워크니까 우리 연한 거다. 그쵸? 자, 일본 십오, 십팔, 십구, 이십구, 오십이니까 가장 낮은 비율 맞네요. 그쵸? 그러면 사 번도 답은 아닙니다. 그죠? 자, as for 외우세요. 뭐뭐에 관하여. 자, 사람에 대하여 대부분 보는 사람들 뉴스 비디오를 통해서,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뉴스 비디오를 보는 사람들에 관해서는 일본은 보여준다. 가장 낮은 퍼센트를 보여준다. 중에 이 다섯 개의 국가들 중에 가장 낮은 퍼센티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삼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비율은 주황색 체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정도 기본적인 해석이 딱 된다면, 그쵸? 얼마나 좋겠어요. 자, 사람들의 비율은, 자, 인 사람들, 주로 보는 사람들. 자, 우리 녹색을 정말 잘 연결하는 그 스킬이 중요해요. 자, 주로 보는 사람들. 뉴스 비디오를 뭐로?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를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어디에? 프랑스에서. 그 다음 동사가 여기 is야. 자, 그럼 뉴스 사이트로 뉴스 보는 사람들 프랑스에 어디 있어요? 프랑스에서 뉴스 사이트로 보는 건 여기 어두운 부분 삼십오다, 그쵸? 삼십오입니다. 자, 요 비율은 더 높다. 자, 요 that 중요해요. 앞에 있는 명사를 반복을 피할 때 쓰는 that이야. 그럼 앞에 percentage를 나타내는 거야. 자, 사람들의 비율은 독일의 사람들의 비율보다 높다. 자, 독일의 사람들 어디 있어요? <gasps> 삼십오. 얘들아, 높아요? Is the same이 돼야 되겠죠. 그쵸? 똑같죠? 그러면 답은 몇 번? 요거 삼 번이 돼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다시 비율은, 사람들의 비율은, 대부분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여기까지 계속 붙여가야 돼. 자, 뉴스 비디오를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뉴스 사이트로 뉴스 비디오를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프랑스에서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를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이다 더 높다. 독일에서의 비율보다 더 높다. 그런데 프랑스와 독일은 거의 비슷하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답은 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으로 갈게요. 자, 관하여 외우자. 이 도표 문제에서는 얘들아 좀 외워야 될 표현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챙겨야 될 표현 하나 챙겨갈게요. As for 뭐뭐에 관하여. 이거 챙겨가자. 뭐뭐에 관하여.
자, 도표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표에서 잘 사용되는 어휘들이 있어. 자, 그런 것들을 좀 챙겨 놓으시면 좋아요. 자, 우리 뭐뭐를 통해서라는 단어, via라는 단어도 여러분들 하나 챙겨 갈게요. 무엇 무엇을 통하여. 이것도 하나 챙겨 놓겠습니다. 자, 관하여. 사람들에 관하여. 자, 녹색 갈게요. 대부분 보는 사람들에 관해서는 뉴스 비디오를 뭐로? 뉴스 사이트에서 보는 사람들에 관련하여. 자, 여기까지는 그냥 전치사, 명사, 그리고 관계대명사, 절. 그래서 전명구예요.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를 대부분 보는 사람들에 관련하여 핀란드는 보여준다. 이게 주어 동사네요. 그죠? 자, 핀란드는 보여줍니다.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줍니다. 중에 다섯 개의 국가들 중에. 그럼 얘들아, 이 번하고 일 번은 맞아야, 옳아야 될 거 아니야. 삼 번이 답이라면. 그쵸? 자, 그러면 까만 거 중에 핀란드가 제일 높다. 한번 볼까요? 자, 핀란드 사십이. 맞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오, 삼 번 답인 것 같아. 왜? 일 번은 웬만하면 답은 아니겠지. 그지? 딱 깨놓고. 자, consuming 일단 아이엔지니까 녹색부터 먼저 칠하자. 자, 소비하는 것은, 뉴스 비디오를 소비하는 것은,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 비디오를 소비하는 것은, 자, 주어 맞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청크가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한다 했죠. 그죠? 이다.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를 소비하는 것은 이다. 더 인기가 있다. 보다. 통해서 뉴스 네트워크, 아, 소셜 네트워크. 자, 네 개 나라에서 잘 봐. 네 개의 나라에서 뉴스 사이트 까만색이, 짙은 색이 덜 짙은 색보다 네 개 나라에서 더 인기가 있다. 자, 보세요. 더 많죠? 더 많죠? 더 많죠? 더 많죠? 역전됐죠? 그렇다면 일, 이, 삼, 포 countries. 그래서 in four countries, 네 개 나라에서 뉴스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보다 어, 뉴스 비디오를 뉴스 사이트에서 소비하는 그런 사람들이 인기가 더 많은 게 맞네요. 그죠? 이것도 맞습니다. Alright. 자, 그 다음 위에 거 가겠습니다. 위에 그래프는 보여준다. 주황색. 자, 다음 시간에 우리가 복습할 때는 여러분들 위에서부터 이렇게 해석해 나가시면 돼요. 자, 위에 그래프는 보여준다. 그 다음 선생님이 고급 스킬 아까 얘기했지. 의, 주, 동에서 주어부터 먼저 해석하는 게 정말 고급 스킬이라 했어요. 자, 다섯 개의 나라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다섯 개의 나라에서 사람들이 주어 어떻게 소비하는지를 보여준다. 뉴스 비디오를 어떻게 소비하는지를 보여준다. 그리고 그것은 뉴스 사이트에서 대 우리가 여기 대 우리가 뭐 A, B 이렇게 vs 이렇게 쓰잖아요. 그지? 이게 versus예요. 그래서 뉴스 사이트 대 통해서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의 그런 어떻게 사람들이 뉴스 비디오를 소비하는지를 보여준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용 정리가 되고 쌤이 한 번 더 복습해드리겠습니다. 자, 위의 그래프는 보여준다. 사람들이 다섯 개의 나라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따라오세요? 소비하는지를 보여준다. 쌤이 항상 주황색으로 붙이라 했어요. 이 뉴스 비디오를 어떻게 소비하는지 보여준다. 그것은 뉴스 사이트를 통해서 대 그리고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이다. 이렇게 볼게요. 자, 소비하는 것은 뉴스 비디오를 소비하는 것은, 자, 주어 만들고 있어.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 비디오를 소비하는 것은 이다. 더 인기가 있다. 보다. 통해서 보다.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보다. 네 개 나라에서 뉴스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보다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 비디오를 보는 것이 더 인기가 있다. 됐죠? 그 다음 관하여, 사람들에 관하여, 대부분 보는 사람들에 관하여, 뉴스 비디오를 뉴스 사이트에서 보는 사람들에 관련하여 핀란드는 보여준다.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준다. 중에 다섯 개 나라 중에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준다. 됐죠? 자, 그 다음 그 비율은, 사람들의 비율은, 대부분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쌤이 주어 계속 만들고 있어. 뉴스 비디오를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 비디오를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프랑스에서 뉴스 사이트에서 뉴스 비디오를 대부분 보는 사람들의 비율은 이다. 더 높다. 비율보다 독일에서의 비율보다 더 높다. 근데 실제로는 같았죠. 관하여, 사람에 관하여, 인 사람, 대부분 보는 뉴스 비디오를 통하여, 소셜 네트워크를 통하여 뉴스 비디오를 보는 사람들에 관련하여 일본은 보여준다. 가장 낮은 비율을 보여준다. 중에 오 개 국가 중에 가장 낮은 비율을 보여준다. 브라질은 보여준다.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준다. 사람들의 비율을 보여준다. 대부분 보는 뉴스 비디오를 보는 통하여 소셜 네트워크를 통하여 뉴스 비디오를 보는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준다. 중에 다섯 개의 나라 중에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정리할게요. 뉴스를 대부분 보는 사람들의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준다. 자, 이렇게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도표는 쉽지만 아차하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표현들, 파란 표현들, 파란색 표현들 그리고 해석하는 연습들을 좀 꼼꼼하게 연습해 주시고 문제는 뒤에서부터 이렇게 풀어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것 끝으로 쌤이 어, 덧붙여 설명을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